엄살 리얼하게 떨어달라고? 하, 그래. 최대한 판자 안 맞는 식으로 하자. <clears throat> 씨에스 팀과 에이씨엠의 나머지 팀원에게 뭐야, 어. <laughs> 그 판자 나한테 떨어뜨리기만 해봐. 판자 절대로 안 맞는다. 이번 판 판자 뚝배기 한 번도 안 맞을, 안 맞을 자신 있다. 간다. 준구. 게임 기능일까요? 버그일까요? 버그겠지. 어우, 쉣. 머릿속으로 방금 피도막 생각했는데 피도막 나왔어. 실화냐? 진짜로. 아, 차라리 판자 많으면 가서 판자 안 맞는 게 낫겠지 했는데 진짜 나왔네? 손틈새로 비치는 네 모습 참 좋다. 잠깐만. 뭔가 수상한데 여기? 어, 셰릴. 안녕하세요. 저 그 판자를 절대로 안 맞는 준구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, 여러분들. 판자 저한테 맞추지 마세요. 망치 한 대. 오씨, 맞을 뻔했다. 어, 어. 맞았으면 큰일 났다, 방금. 이거 판자 뚝배기 하나당 삼천 원이라 절대 맞으면 안 돼. 얘 뺐냐? 멀리 갔어? 아닌데, 발전기 좀 돌아간 걸로 봐서는 근처에 있는 것 같은데? 없네? 애들 빨리 찾아야 돼. 왜, 왜, 왜? 있었어? 나 못 봤어, 설마? 아, 왼쪽 구석에 있었어요? 아, 못 봤다. 아, 발전기 앞에 웅크리고 있었어? 아, 그래? 아씨, 그거 잡았으면 꽁킬인데. 어딨냐, 얘? 나만 안 보여? 뭐야? 어딨냐? 나와라! 이놈 새끼! 얘들아, 나와줘. 나 이런 거 싫어해. 빨리 나와. 준구 바보 아니다. 어디 갔냐?
와, 발전기 겁나 빨라. 죽었다. 오케이. 그 발전기 너무 빠른 거 아니오? 아오지? One, two, three, four. 오케이. 아오지면 몰라. 아오지면 아직 모르는 거야, 이거. 그리고 한 방도 있기 때문에 더 모르는 거야. 안녕하세요. 한 대. 이색. 두 명 있었구나. 어쩐지 혼자 돌리는 그 발전기 속도가 아니었어. 너무 빠르더라. 삼 스택. 눕혀놓고 바로 아오지로. 아, 이거 타이밍 너무 늦게 왔다. 빨리 잡았어야 되는데. 사 스택. <laughs> 겁나 빨리 터네, 무기. 오 스택! 나이스! 칼질 없잖아. 어, 진짜 없네? 이런 몰라? 절대 망치 써. 절대 망치만 써. 좋아요. 설마 그 집착 공속으로 생겼나? 어, 죽었다, 쟤. 누구야, 나와. 없어, 잘 있어. 어, 바이. 어, 나 발전기 지키러 가야 돼. 오늘 엔티티님께서 날 도와주고 있나, 설마? 여태까지 했던 그게 좀 미안해가지고 한번 봐주나? 있다. 스프린트죠? 어, 완낙기네. 육 스택! 오케이. 찹, 찹.
판자 내리지마. 어, 내리지마가 아니라 맞지마. 절대 맞지마. 판자 맞는 게 세상에서 제일 싫어. 애들 저기 끝에 있는 거 돌리고 있다 지금. 오케이, 하나 돌아갔고. 절대 맞지마. 어. 어? 발전기 겁나 빨라. 잠깐만. 이거 아닌데? 맞지마! 어? 이거 아닌데? 제발, 선생님, 제발. 제발렴. 오케이. 칠 스택. 빨리, 시간 얼마 없다. 어, 발전기 일직선으로 있네. 다른 의미로. 얘들아, 나 한 방 있다고 키면 안 돼? 한 방 생각해야지, 그치? 있었는데 어디 갔냐? 뒤에 있었네? 누구야, 이거? 자꾸 어디로 도망가냐? 아, 이거 시간 얼마 없는데? 빨리 잡아야 돼요. 여기도 발전기 많이 돌아가서. 아, 제가 집착이네. 맞지마, 맞지마, 맞지마. 어, 안 맞았어. 좋아, 나이스. 죽어라! 오케이. 팔 스택. 팔 스택 채웠고, 그 다음에 매그 견제 해주고, 저기 끝에 있는 발전기 돌리는 친구도 같이 견제해주고. 일로 가면 좋아. 발전기 견제돼가지고. 돌리고 있다. 황금 색깔. 보였어. 아, 씨. 망치 못 쓰겠다. 이 친구는 톱으로 잡아야 되는데. 안 돼!
로리 hi. 판자를 다 빼놔가지고 판자가 없죠 이제. 개구멍 확인했고 잡았다. 살렸어. 바로 가. 여기 셰릴 있다. 매그 저 발전기 돌리고 일로 보라. 나이스. 아, 없네. 아, 저 어디 갔지? 어디로 사라졌냐? 일단 이거 까놓고. 이 친구 한 번만 걸고 가자. 어, 아니다. 발전기 막으러 가자. 누구야 이거? 발자국 자꾸 사라져. 바쁘다 바빠. 빨리 빨리 빨리. 저 황금 색깔 보인다. 황금 색깔. 고루고루 발전기가 많이 돌아가서 너무 애매하다. 맞지마! 맞지마 맞지마. 어, 절대 맞지마. 아, 아이씨 아이씨. 한방폭 발동. 그래도 어, 한방폭 발동. 공속이 한방이야. 아직 몰라 이거. 아, 왜 토포그. 어. 찹 찹. 겁나 머네 위치. 실화냐? 문위치가 안 도와주네. 어? 어? 두 명? 한 명이었나? 로리까지 있지 않았나 방금? 잡아. 찹, 찹. 아, 롤이 없었네. 아, 살렸어. 이거 올킬이다. 대학 끝까지 보고. 없어. 아, 아, 저, <laughs> 씨.
잡아. 오케이. 자, 아씨. 아, 이거 올킬인데 원래. 이거 드는 척 하자, 드는 척. 어, 드는 척 해보자. 드는 척 해주고, 이러면은 사픽이 안 나갈 거예요. 저 친구 고인물이라. 어, 저 친구 고인물이라 살리러 갈 거야, 그치? 저기서 일으키네. 오케이. 내가 이쪽. 오케이. 공속이 해냈다. 해냈다, 해냈어. 문으로 못 가게 막아주면 돼, 이제. 로리는 말려 죽이는 걸로 하자. 로리 피 별로 안 남았거든요? 어? 아닌데? 얘인데? 사픽이 얘잖아. 걸고. 역시 고인물 친구들은 그 약간 그 우정이 좀 돈독해. 어. 절대로 안 나가. 개구멍 있고. 개구멍에 사람이 없네. 로리 이쪽에 있구나. 로리 한번 떨굴 텐데? 아까 들다가 내려놔가지고. 안 떨군다. 뒤쪽에 피자국. 아니, 엔드게임이네. 아, 해냈다. <laughs> 어씨. 이것이 바로 준구의 희망편. 미션 수락하겠습니다.
아, 베타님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판자 한 대도 안 맞고 다 죽였죠? 감사합니다. 판자 절대 맞지 마. 어. 세상에서 제일 싫어하는 게 판자예요. 고양이 뭐야? 어, 이거 왜 이래, 왜 이래, 왜 이래, 왜 이래, 왜 이래, 왜 이래. 어, 감사합니다.
미션 성공.
세상에서 제일 싫어하는 게 판자예요.